요나서가 앗수르의 결국을 예언하는 내용인데 지난 시간에 일 장, 이 장을 보았고요. 오늘은 삼 장, 사 장 앗수르 회개와 용서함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동그라미 두 번째로 앗수르 회개와 용서함입니다. 이 장과, 아니 삼 장과 사 장인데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보면 예언으로 백성과 왕이 회개해 재앙을 면할, 면함을 증언합니다. 예언으로 백성과 왕이 회개를 해서 재앙을 면할 것을 증언하는 게 삼 장 나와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 앗수르 수도라겠죠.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극히 큰 성읍이므로 삼 일 길이라. 요나가 그 성에 들어가며 곧 하루길을 행하며 외쳐 가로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무름대소하고 굵은 베를 입은지라. 그 소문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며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조복을 벗고 <clears throat> 굵은 베를 입고 재에 앉으니라. 왕이 낮아져 회개함 이런 것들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앗수르 이방 나라면 이렇게 요나가 가서 얘기하면 요나의 생각대로 잡아 죽어야, 죽여야 되는데 그런 일이 아니에요. 삼 일 길을 하루길로 행하면서 니느웨 망한다고, 사십 일 후에 망한다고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서는 백성들도 왕들도 회개하는 거예요.
칠 절에 왕이 그 대신으로 더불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가로되 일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를 입을 것이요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혹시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로 멸망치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여기서 보면은 뜻을 혹시 뜻을 돌이키사 그래. 예, 앞에서도 뜻을 돌이키사를 본 같이 나눈 게 있는데 나함이란 히브리어로 나함입니다. 나함이라는 것은 후회하다, 위로하다, 아, 긍휼히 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그 후회하다는 것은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사용할 때 에, <coughs> 쓰는 단어의 뜻입니다. 후회하다는 것은. 위로, 여기서 보면 위로하다가 더 적당한 거다 이 말이에요. 위로하다. 구원시키려고 요나다, 요나를 보낸 거예요. 위로하다. 근데 혹시 이들을 그렇게 하지 않고 위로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뜻을 돌이킨다라는 거, 하나님 여호와의 근본 뜻을 돌이킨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돌이킨다는 것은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킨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걸 참 이해하기 애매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게 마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상을 섬기는 무속 신앙자들과 똑같은 사고를 갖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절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위로하다가 더 많고 긍휼히 여기다, 위로하다. 여기는 위로하다가 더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기 악한 길에서 <coughs> 과 손으로 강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혹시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서 위로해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하면서 위로해 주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멸망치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은 줄을 누가 알겠느냐. 우리를 멸망 안 시켜서 우리를 위로해 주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감찰하시고 뜻을 돌이켜서 그들에게 내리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불쌍히 긍휼히 여겨서, 그런 뜻으로 보는 게 뒤에는 더 어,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적당히 하고 위로해, 위로해주고 어, 긍휼히 여기서 어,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런 뜻으로서 얘기하는 겁니다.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뜻을 돌이켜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기도 때문에 이 백성들이 이방인이라도 이렇게, 예? 백성들이 기도하고 왕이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하려다가도 하지 않는다. 그런 게 아닙니다. 본문을 제대로 보는 것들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용서에 대한 불만을 박넝쿨의 예로 질책함을 증언합니다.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요나 싫은 거예요. 앗수르가 망해야 되는데, 앗수르한테 자기들이 괴로움을 당했으니까 앗수르가 망해야 되는데 싫은 거예요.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시 아니하셨나이까 아니하셨나이다. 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멸망시키겠다고 했지 이렇게 하겠다고 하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입니다. 뜻을 돌이킨다라는 얘기가 그 뜻, 예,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려고 했던 것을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의 생이 어찌 합당하냐 하시니라. 선지자의 말, 선지자가 거짓말을 했다 할 테니 죽여달라 이 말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건데 옳은 말만 해야 되고 선지자가 한 말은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선지자 거짓말했다 이렇게 할 거니까 죽여달라는 거지요. 명분과 자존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명분과, 명분과 자존심이 사라져야 바로 보입니다. 명분과 자존심을 내세우면은요, 안 보여요. 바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나가 바로 보지 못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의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네 뜻대로 해야 된다 이 말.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근본 이유를 알지 못하고 과정적 현상만 가지고 지금 말하는 것들이잖아요. 요나가 성에서 나가서 그 성 동편에 앉되 거기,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 앉아서 성읍이 어떻게 되는 것을 보려 하니라. 성 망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나 보려고 앉아있는 거죠. 하나님이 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사 요나 위에 가리우게 하셨으니 이는 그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 괴로움을 면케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을 인하여 심히 기뻐하였더니, 그 뜨거운 햇빛에 앉아있으니까 박넝쿨로서 그늘지게 해서 되게 시원케 하는 거죠. <clears throat> 면케, 요나가 박넝쿨로 인하여 심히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씹게 하심에 곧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셨고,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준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쬐매 요나가 혼, 혼곤하여 더위 먹는 거죠. 혼곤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인하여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하니이다. <coughs> 혼미하니까 정신 잃고 하나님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했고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이것쯤이야 하겠지요. 근데 우리 인간들은요, 잊어버려요. 잊어버려요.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야 생각나는 거지. 내가 생각하려고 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각났다고 해서 이게 내가 생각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착각이라니까요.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피조세계에 스스로 존재하고 스스로 되어지는 거 하나도 없다. 그걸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근데 이거 뭐 막 대단한 우리가 존재인 줄 알고 뭐 로봇입니까? 우리가 뭐, 뭐 아무것도 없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십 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나갔다 하룻밤에 망한 이 났다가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네가 아꼈거든 하물며 큰 성읍 니느웨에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이십만여 명이요 육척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박넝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요나의 모습을 질책을 하고 하나님이 정당하고 하나님 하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요나서는 영원한 작정섭리에 따라 언약하신 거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찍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백성이 되지 아니한 이방 민족으로 백성을 식인하게 하여, 예? 식인하게 하여 우매한 민족으로, 이방 민족으로 백성을 식인하게 하고 우매한 민족으로 백성의 분노를 격발케 한다고 하신 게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언약하셨고요. 그 일 그대로 이루어 가심으로 영원한 작정, 작정 섭리에 따라 되어져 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모든 것을 다스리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요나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는 메시아에 대한 언약이요, 메시아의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형으로서 예표와 예표로서의 모형과 그림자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 여호와 살아계심을 뜻대로 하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앗수르의 결국을 예언하게 하는데 망할 자 망하게 하고 구원할 자 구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하심을 바라보며 참으로 내가 그 백성으로 부름을 받아 백성으로 살고 있음에 견고함으로, 감사함으로, 든든함으로, 당당함으로 살아가는 소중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